그래 나를 잊어라. 그대 나를 진정. 별이 뜨는 오늘 밤도 비가 내리는 밤도 매일매일 기다려. 소리 질러! 나를 잊어라. 그대 나를 진짜. 별이 뜨는 오늘 밤도 비가 내리는 밤도 매일매일 기다려.
나를 지쳐 그대 나를 지쳐 별이 오늘 밤도 비가 내리는 밤도 매일 기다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우리 형훈이 정말 저기서 오래 기다렸어요. 어제 이 무대를 하기 위해 오래 기다려줬는데 와서 열심히 우리 여러분들 즐겁게 해준 우리 형훈이에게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동현이 형이랑 콘서트 때부터 이제 같이 이렇게 무대를 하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사실 히든싱어 때부터 엄청 팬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서 늘 말했어요. 근데 이렇게 같이 한 무대 하게 돼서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단독 콘서트 너무 성공적으로 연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곽동현이라는 우리 뮤지션, 네, 앞으로 더 창창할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네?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가끔 시간 나실 때, 예, 제가 하는 공연도 좋아요.
아, 그럼요. 여러분들, 형훈이 지금 로키호러쇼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여러분, 그리고 또, 네? 아, 보셨어요, 벌써? 아, 자넷? <laughs> 아니, 극중 상대 이름이에요. 자넷? 자넷? 아, 네? 뭘 쳐달라고요? 혹시 드럼 선생님 비트 한번 주실 수 있겠습니까? 창, 창, 창. 다시 여러분들 박수 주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봤어? <laughs> 잘 봤어?
잘했어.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동현이 형 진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뭐 지금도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현이 씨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오늘 네, 정말 정말 네, 중간에 네, 울지 말아야지 내가 한번 더 울컥해가지고 네, 네, 신곡인데 네. 네. 아직.